네, 안녕하세요. 하이닥이 간다 아나운서 조아라입니다. 오늘도 서울 현대병원의 김효선 원장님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대장 내시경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 텐데요.
예.
대장 내시경 하는 거 너무 어려웠어요.
그렇죠.
<laughs> 대장 내시경을 이렇게 좀 괴로워하면서까지 받는 이유가 있잖아요. 어떤 목적이 있을까요?
대장 내시경은 이제 다른 검사들하고 다른 점이 있습니다. 엄청나게 효율적인 검사인 거죠. 대장 내시경은 검사를 하면서 진단과 치료 그리고 예방까지 일석삼조를 이룰 수 있는 검사거든요.
음, 음,
대장암에 대해서 시작 지점은 선종성 용종이라는 용종입니다. 그래서 대장 내시경을 하게 되면 그런 용종들을 발견을 해서 제거를 하면서 치료를 거기서 하게 되고, 그 자리에서 바로 치료를 하고, 그리고 용종을 다 제거함으로써 향후에 대장암의 발생률을 줄여주는 그런 예방적인 효과까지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다른 다양한 검사들 중에서도 이런 효과를 여러 가지를 볼 수 있는 검사는 사실은 없는데, 검사하기가 너무 어렵기 때문에 준비 과정도 그래서 힘든 것뿐이지 검사를 하기만 한다면 엄청나게 효율적인 검사인 거죠.
음. 맞아, 예방. <laughs> 네.
예.
사실 맘먹고 하면은 뭐, 네.
예.
그런데 이제 대장 내시경으로 알 수 있는 병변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대장 내시경으로는 어떤, 물론 이제 항문에서 직장 그리고 대장을 지나가서 한 칠십, 팔십 센티미터 정도 더 들어가서 맹장까지도 보고 옆에 소장의 끝까지 끝부분을 보고 나옵니다. 안에 있는 염증, 염증성 장질환들이나 아니면 용종들은 당연히 제거를 할 거고, 게실, 게실염이나 게실출혈 이런 것들도 볼 수가 있고, 제일 중요한 건 사실은 대장암을 발견하는 거죠.
음, 네. 맞아요.
대장암이 있을 경우에 그런 것들을 보고 출혈 소견이 있으면 또 발견을 해서 지혈을 하게 되고, 이런 것들 총체적인 거를 다 보게 되죠.
대장에서 용종이 발견이 됐어요. 그러면 용종을 다 제거를 해야 되나요?
일단 육안적으로 구분이 어느 정도는 되지만 용종의 종류마다 다르겠죠. 원래는 과증식성 용종, 뭐 염증성 용종, 선종성 용종들, 더 나쁜 암들도 있을 거고, 제거를 해야 되는 것도 있지만 제거를 할 필요도 없는 용종들이 있지만, 어, 육안 소견으로만 봤을 때는 그걸 백 퍼센트 확실하게 구분하기는 어렵습니다. 어느 정도는 감을 잡지만 그게 백 퍼센트가 아니기 때문에 일 퍼센트의 가능성도 배제를 하면 안 되거든요.
네.
그래서 무조건 다 제거를 하는 게 원칙이고요. 오른쪽과 왼쪽의 대장이 달라서 오른쪽은 아무래도 용종들을 웬만하면 아무리 작은 것도 다 제거를 하는 게 좋고요.
네.
이쪽은 암 발생률이 꽤 높은 확률이 높은 확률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렇고, 왼쪽 구불창자나 직장에 있는 아주 작은 용종들은 암 발생률이 그쪽은 아주 낮기 때문에 그냥 제거만 하고 조직 검사는 하지 않는 경우도 있고요.
아, 네.
너무 많은 경우에는.
근데 발견했으면 다 제거하는 게 마음 편하지 않을까요? 그렇죠?
제거는 다 하, 하죠.
네네.
보이는 건 다 하지만 어, 예를 들어서 한 뭐 스무 개씩, 서른 개씩 거기가 굳은 살처럼 있는 분들도 있거든요.
네네. 네.
그래서 그걸 다 제거를 한다면 장을 다 제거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가끔씩은 있습니다.
아, 그렇게 많이 나오시는 분들도 있구나. 네.
그래서 그냥 단순 제거, 띄기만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
음. 네, 이렇게 대장 내시경 용종 절제술을 하시는 분들도 많잖아요.
예.
그러면 그 이후에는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될까요?
용종 절제술 후에는 이제 아까 말씀드린 듯이 단순 제거하는 경우는 크게 조심할 건 없지만 용종 절제술이라는 거는 용종이 있을 때 점막 아래에 액체를 주입을 해서 용종을 이렇게 띄웁니다.
네.
그런 후에 전기 올가미로 잡아서 지져서 전기로 여기를 태우면서 제거를 하는 이런 용종 절제술을 했다 하면은 그때는 좀 얘기가 달라집니다.
네. 상처가 난 거잖아요.
그렇죠. 그 부분은 일단 기본적으로 물집이 잡혀 있고 여기를 제거했으니까 궤양도 있고 전기 화상도 입어 있는 거죠.
그렇죠? 음.
여러 가지가 여기는 아주 손상을 많이 받아 있는 점막이기 때문에 어, 용종 절제술을 받았다면 어, 보통 조직 검사 결과를 일주일 후에 보러 오세요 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 사이 기간 동안에 절대로 어, 첫날은 죽을 드시는 게 낫고요.
네.
식사는 다음 날부터 밥을 드시되 싱겁게 너무 맵고 짜고 자극적인 음식은 피하시고 술은 절대로 안 됩니다.
음.
술은 일주일 동안은 참으시고요. 그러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거 본인의 건강이니까 일주일 동안은 좀 참으실 수 있잖아요.
예. 예, 예.
<laughs> 네, 잘 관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위 내시경과 대장 내시경의 정말 효과적인 방법을 알아봤는데요. 특히 대장 내시경은 말씀하셨듯이 또 예방, 진단, 치료, 예방 다 되는 거니까 이렇게 효과적인 거니까 여러분들도 안 하셨다면은 또 미리미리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진단, 치료, 예방이 다 되는 거죠. 예. 예.
이렇게 위 내시경과 대장 내시경에 대해서 귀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서울현대병원의 김효선 원장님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